왼쪽 위층 끝에.
거기 거기 거기.
나이스.
나이스. 낙사했겠는데 쟤?
어디 쏘냐?
이 아래 1층 1층.
왼쪽 1층.
아, 씨발 뭐야, 꺼져. 아, 개새끼야, 꺼져.
조심, 2층 버스.
아직 버스에 있다. 버스 있어.
예.
아, 니발.
적이다. 적군을 발견했다.
쟨 존나 안 보이는데 그렇지 않아?
어디서 쏘는 거야?
좀 버그 좀 버그 있는 것
어디서 쏜 거야, 씨발.
두 번째까지는 실수지만 세
같아.
뒤에 있었네.
번째부터는
와, 이거 진짜.
오,
깜짝이야, 띠발.
처리 완료.
나 내 시체라도 털어서 뭐라도 가져가세요. <laughs> 방탄판 같은 거.
버스 조심, 누님.
확인.
아이고 씨발.
버스가 마지막이야?
아이고.
그런 거 같은데요.
그런 듯?
확인, 확인.
저 버스 버그존이야 저거. 우리는 머리 살짝 보이고 말아.
누리 굴러, 누리 굴러 떨어져.
노리지 마요, 그냥.
굴러 떨어져, 누리.
가고 있잖아. 올라봐. 헤이 헤이.
적을 찾았다.
<laughs>
와, 지금 이걸 봐.
와. 김소은 저 미친 또라이 같은 놈 저기서 저격으로 몇 명을 따는 거야?
아니, 저기가 좀 이상해, 자리가.
우리 한번 전부 푸시해보지. 그냥 저기 버스 쪽이 이상하긴 함. 존나 안 보여.
버스 푸시하자고요? 오른쪽으로 쭉 올라가면 올라갈 수 있기는 함.
아니야.
로테 따라가지고.
버스를 피시하자고?
양쪽 로테 푸시해보시 한번?
2층 몇 명 갈까요? 3명?
나 일단 특수장비 다 박았음.
장비 레벨 하이.
각성제 빨고. 아, 이럴 때 차라리 원 좁혀져 있으면 더 좋은데.
각성제? 혹시 모르니까 하나 사면 일단 나도.
저거나 사가지고 이번 판에 끝내야겠다, 그냥.
여기로 이동하자.
어디가?
확인, 확인. 왼쪽 근데 2층 올라갈 수 있음?
엘리베이터 같은 것도 하나씩 다 있어.
아, 맞아. 엘리베이터 있지, 거기.
왼쪽이 계단 아니야? 엘리베이터인가?
난 일단 위로 올라.
그, 짚라인, 짚라인. 에.
아, 진짜 나는 이거 슈퍼 점프를 하면은 더 빨리 뛸 수 있다는 게 정말 신기해.
로테 안 보인다 일단. 그냥 뛸게죠. 뭐 뒤지면 뒤지라지.
아군 저거넛 예기 확인.
오.
주변을 엄호해.
뭐야? 혼자 너무 빨리 가시는 거 아니에요?
적을 찾았어.
잡았어, 잡았어 일단. 확인해야 돼, 확인해야 돼, 이게. 나이스.
스트레스 좀 풀리네.
버스 일로 와, 이씨. 버스 일로 와, 이 새끼야. <laughs> 아이, 라이 새끼야, 아이씨. 에이, 라이 새끼야. 게임 왜 이렇게 하냐, 이 새끼야, 이씨. 2층 한 명 더. 에이, 라이 새끼야, 이씨.
확인, 확인. 상대, 상대,
하나 우리 올라올 로테올 하나 올라올 수도 있으면 조심.
이쪽, 이쪽. 소리 들림.
탄환이 얼마 남지 않았어.
확인.
우리 올라올 로테올 조심.
신중해야 해.
우리 아래쪽에 하나 있거든요.
어디지? 안 보이는데 어디지? 아, 여기 있다.
<laughs> 아, 저격수.
아, 예.
저희가
여기,
씨발.
참교육했습니다.
이런 저기 같은 거.
나 웃기네.
<laughs> 여기 저희 같은 거 있으면 푸시해줘야 돼. 쟤 존나 안 오잖아, 메인 부에 있어서. 공격인데도.
내가 일부러 저놈하고 교전하고 있었음.
<laughs>
돌아가라고. <laughs>
아무것도 모르고 그쪽 존나 쏘고 있더라.
다음 작전 투입 레벨을 높여야겠어.